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개최지 발표가 다가오면서 부산경찰이 유치전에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각종 사건 사고를 막기 위한 집중 치안 활동을 벌입니다. 특히 개인 박람회 지스타에 수십만 명이 찾아오고 주말에는 수능을 마친 수험생들이 주요 번화가에 몰릴 것으로 예상돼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송호재 기자가 전합니다.
오늘 낮 국제게임 박람회 지스타가 열리는 부산 해운대 벡스코. 전시장 입구에서 주차장까지 길게 늘어선 입장 대기줄 주변에 복장을 갖춘 경찰들이 주위를 유심히 살핍니다. 부산경찰청은 지스타에 이십오만여 명이 방문할 거라는 예상에 따라 하루 최대 이백여 명에 달하는 경력을 배치해 인파와 안전관리에 나서고 불법 촬영 등 각종 범죄 예방 활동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는 이십팔 일 세계박람회 개최지 발표를 앞두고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가 발생할 경우 유치전에 악재가 될 거라고 판단해 경찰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주요 관광지와 번화가에 수능을 마친 수험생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긴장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운대 경찰서는 해운대 해수욕장과 구남로 등지에 경력 이백여 명을 분산 배치하고 부산진경찰서는 서면 일대에서 청소년 유해시설 집중 단속과 점검에 나섭니다. 경찰은 박람회 유치 결정이 날 때까지 집중 치안 활동을 통해 이 같은 안전관리와 사건 사고 예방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부산경찰청 빈재수 기획예산계장입니다.
사건 사고 없는 안전한 부산의 모습을 과시하기 위해서 특별범죄 예방활동 및 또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순찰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는 이십일 일 예정된 세계 박람회 유치 성공 출정식 등 대형 행사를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원해 박람회 유치전에 힘을 보탠다는 방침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송호재입니다.
부산에서 정부의 공식 인정을 받은 전세 사기 피해 건수가 두 달 만에 이백여 건 늘어 누적 천여 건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수영구 아흔아홉 세대 백이십육억 원에 대한 보증보험을 일방적으로 해지하면서 하루아침에 빚더미에 앉게 된 피해자들의 구제는 석 달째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보도에 김혜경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정부 공식 인정 부산 지역 전세 사기 피해 건수는 천칠십육 건입니다. 전국의 십삼 점 영 퍼센트를 차지해 수도권을 제외하면 최다 수치입니다. 지난 구월 팔백사십칠 건이었는데 두 달 만에 이백여 건이나 더 늘어난 겁니다. 국토교통부 전세사기 피해지원위원회가 인정한 피해자는 특별법에 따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산시도 피해자에 대해 온라인 법률 서비스를 도입하는 등 전세 사기 피해 원스톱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위원회의 공식 인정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억울한 피해자는 여전히 많은 상황입니다.
주택도시 보증공사, 즉 허그가 수영구 구십구 세대 백이십육억 원에 대한 보증보험을 일방적으로 해지하면서 피해자들은 구제 촉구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집주인의 오피스텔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에 달하고 부채 비율을 맞추기 위해 일부 세대의 전세금을 계약금보다 낮춰 허위로 작성했지만 허그 측이 이를 제대로 발견하지 못해 피해가 발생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보증보험 취소를 철회하고 피해자들을 온전히 구제할 방안을 마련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허그 측은 보증기관에 무조건적인 보증 책임을 부여하면 공사가 이행할 변제액이 과도하게 올라갈 수 있다며 사실상 석 달째 대책 마련에 손을 놓고 있는 상황이어서 위원회 인정 범주 밖의 피해자들의 구제는 요원한 상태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개최지 결정일이 십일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국제박람회기구 총회가 열리는 프랑스 파리에서 한국의 미를 알립니다. 부산시는 파리에서 한국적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는 한복 기반 디자인의 오 개 광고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를 유치하면 내년에만 부산에 칠천억 원이 넘는 사회 간접자본 사업 예산이 지원될 전망입니다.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부산엑스포 유치 지원 예산 및 집행 현황에 따르면 기획재정부는 부산엑스포 유치 시 사회 간접자본 사업을 위해 칠천이백삼십육억 원을 반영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부산시 공기업과 공공기관장을 부당하게 사임하도록 강요한 이른바 부산판 블랙리스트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오거돈 전 부산시장에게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징역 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같은 혐의로 기소된 박태수 전 정책특보와 신진구 전 대외협력보좌관에게는 각각 징역 이 년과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했는데 이들 세 명에 대한 구형량은 일 심과 같습니다. 이들은 오 전 시장 취임 직후 임기가 남은 시 산하기관 여섯 곳의 임직원 아홉 명에게 사직서 제출을 종용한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내년 부산 지역 오피스텔에 적용되는 기준 시가가 올해보다 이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상가 등 상업용 건물 기준 시가도 일 퍼센트가량 하락할 전망입니다. 국세청은 이런 내용이 담긴 이천이십사 년 오피스텔 및 상업용 건물 기준 시가안을 발표했습니다. 오피스텔과 상업용 건물 소유자는 고시 전 기준 시가안을 미리 확인하고 이의가 있으면 국세청에 의견을 제출하면 됩니다.
부산지법 형사 오 부는 보험금에 불만을 품고 자신을 치료한 병원 직원들을 상대로 상습적인 협박과 난동을 일삼은 혐의로 기소된 칠십 대 A씨에게 징역 이 년에 벌금 팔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이천이십 년 부산 서구의 한 종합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뒤 원하는 보험금을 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의사 등 병원 직원을 상대로 약 이 년간 협박과 폭언, 시위 등을 벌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은 정당한 항의가 아닌 합의금 명목으로 돈을 받기 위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며 병원 관계자들이 받은 정신적 고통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주말인 내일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아침 최저 기온이 일 도로 급격히 떨어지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구 점 일 도, 습도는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신병선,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하유진이었습니다.
씨비에스.